이 성광빌딩 주인 남광희가 내가 맞는데 등기를 다른 사람한테 전달을 해갖고 그걸 이용을 하고 있고, 이 바닐라 안에 있으니까 찾아오는 사람마다 다른 사람이 사기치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 앉아가지고 업무를 보면 나를 열로 찾아와라 하려고 여기를 비우라고 했더니 여기 키를 갖다가 노인이 가져갔다는 둥 사, 거짓말만 싹살하고 키를 안 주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성광빌딩 해피하우스 건물 땅 주인이고 내가 해피하우스 주인인데 관리 사무실에 사, 사자가 들어와가지고는 남광희 여왕이 나, 남광희가 응?
뭐, 뭐라, 뭐라고 그랬어?
천왕이 남광희 여왕이 나라고. 근데 전부 직원들 뭐 할 것 없이 돈을 털어먹은 사람들이 내 이름을 팔아가면서 온갖 나쁜 짓을 해가지고는 혼란을 일으키고 돈에 미친 사람들이 내 주인에게 내한테 돈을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언제 여러분과 연애를 했습니까? 보세요. 이 얌전한 사람, 일 바쁜 사람. 예, 해피하우스 삼백이십일 호실에 있어 성광빌딩 주인 남광.
알아.
예. 그런데 관리사무실에 아직도 안준범이라는 사람이 내가 들어오라고 영입한 사람이 아닌 사람이 누구하고 인터넷 사기를 치는지 내가 들어오라고 한 것처럼 거짓말을 하고 또, 또 치고 들어와 있고, 그 단발머리 여자는 남광희가 아니고 해피하우스 주인이 남광희 이거 하느냐고 지금 어디 앉아서 근무할 수도 없는 그런 실정이다. 이렇게 큰 돈을 자꾸 털리고 내 주, 헛소문에만 힘을 내고 그래서 광희가 나야 남광희가. 지금까지 나를 갖다 신민경이라고 누명 씌우고, 심수봉이 진짜 이름이 신민경이야. 그 나쁜 년. 키 크고 뚱뚱하고 박정희 시해 현장에 있었던 여자.
신민경 씨.
그게 심수봉이가 그게 진짜 신민경이잖아. 그걸 갖다 나한테 누명을 씌워가지고는 박정희 첩이했다는 둥 무슨 뭐 정신병원에 들락날락 뭐 그게 신민경이잖아. 심수봉이가 분명히 신민경이야. 그 얘기를 나한테 멀쩡한 나한테 누명을 씌워가지고는 일까지 다 방해하고 돈도 다 털리는 거야. 그래 여기 키 못 받았거든요. 어, 할아버지는 아마 키 주라고 했을 거야. 그리고 여기 정우부동산도 천원이 쓴다 그랬으면 줘야지 그랬을 거야. 근데 나 키 못 받았거든. 싱싱야채 그 여자가 친한, 친하게, 친하게 지내려고 하지만은 돈 다 털어먹고 돈도 안 주고 싱싱야채가 들락날락 그래서 키를 갖고 농단질하는 거지. 영감이 가져갔다 그러고 거짓말을 자꾸 해.
네, 하여튼 나 우리 상, 예, 상담해야 되겠다.
키 못 받아서.
예.
응. 나 찾아오는 사람마다